Premier League 2023-24 시즌 35주차 경기가 마무리되면서 이번 주차에 눈부신 활약을 펼친 선수들에 대한 주목이 다시 한번 집중됩니다. 타이틀 경쟁을 펼치고 있는 맨체스터 시티와 아스널은 중요한 승리를 거두었으며 에를링 홀란드와 데클란 라이스 같은 스타 선수들이 특히 인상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리버풀, 첼시, 뉴캐슬 역시 중요한 승리를 거두며 자신들의 핵심 선수들 덕분에 승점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이번 주차에 탁월한 활약을 펼친 9명의 선수들을 알아볼까요? 브루노 게이마레스. 뉴캐슬에서 활약 중인 브루노 게이마레스는 번리와의 경기에서 4대1 승리를 이끌며 미드필드에서 뛰어난 기량을 선보였습니다. 그는 소유권에서 압도적인 모습을 보이며 경기장을 지배했고 결정적인 골을 넣으며 이적 소문이 돌고 있는 가운데 자신의 가치를 증명했습니다. 코디 각포. 리버풀의 코디 각포는 토트넘과의 경기에서 4대2 승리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모하메드 살라의 첫 골을 도우며 자신의 머리로 골을 추가하는 등 때때로 일관성이 부족할 수 있지만 각포의 활약은 리버풀 공격진에서의 잠재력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니콜라스 잭슨. 첼시의 니콜라스 잭슨은 웨스트햄을 상대로 한 경기에서 두 골을 넣으며 주요한 인물로 떠올랐습니다. 그의 활약은 스탬포드 브리지에서의 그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데뷔 시즌에 이미 13골을 기록하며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캘럼 허드슨 오도이. 노팅엄 포레스트의 캘럼 허드슨 오도이는 셰필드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3대1 승리에 결정적인 두 골을 넣으며 팀을 이끌었습니다. 강등 위기에 처한 상황에서 허드슨 오도이의 활약은 그가 압박감 속에서도 탁월한 성과를 낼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노니 마두에케. 첼시의 노니 마두에케는 웨스트햄의 방어를 무너뜨리며 3대0 승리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그의 민첩한 움직임과 날카로운 돌파는 상대를 압도했으며 골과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시즌 말미에 주목할 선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마이클 올리세. 크리스탈 팰리스의 마이클 올리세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거의 막을 수 없는 활약을 펼쳤습니다. 그는 두 골을 넣으며 뛰어난 playmaking과 득점 능력을 선보였고 그의 활약으로 맨유를 포함한 상위 클럽들의 관심 대상이 되었습니다. 데클란 라이스. 아스널의 데클란 라이스는 보른머스를 상대로 한 3대0 승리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후반에 중요한 패스와 골을 기록하며 팀의 승리를 확정지었다는 점에서 그의 기여는 타이틀 경쟁을 지속하는 데 필수적이었습니다. 하비 엘리엇. 리버풀의 하비 엘리엇은 토트넘과의 경기에서 멋진 중거리 골과 어시스트로 눈부신 활약을 펼쳤습니다. 그의 경기력은 팀의 승리에 크게 기여했을 뿐만 아니라 리버풀의 미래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에를링 홀란드. 맨체스터 시티의 에를링 홀란드는 이번 주차에 독보적인 활약을 펼쳤습니다. 그는 울버햄프턴을 상대로 4골을 넣으며 에티하드 스타디움에서의 경기를 지배했고, 그의 활약은 팀의 타이틀 도전과 골든부츠 경쟁에서 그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이들 선수들은 개별적으로 빛났을 뿐만 아니라 매우 경쟁적인 주차에서 팀을 한 단계 끌어올리며 프리미어 리그 시즌의 흥미진진한 마무리를 위한 무대를 설정했습니다. 타이틀 경쟁과 강등 싸움이 치열해지면서 이들의 지속적인 탁월한 활약이 중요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